철학계의 두 거장, 헤겔과 마르크스가 인류의 가장 오래된 질문 중 하나를 두고 정면으로 맞붙습니다. 바로 신은 과연 누가 만들었는가 하는 문제죠. 자, 이 엄청난 지적 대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모든 논쟁의 시작은 바로 이 질문입니다. 신이 우리 인간을 만들었을까요? 아니면 우리 인간이 신이라는 존재를 만들어낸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질문 하나가요, 헤겔과 마르크스라는 두 거인의 세계관을 완전히 갈라놓는 분기점이 됩니다. 두 사람의 대답은 출발선부터가 완전 달라요. 헤겔은 이 세계가 정신, 그러니까 거대한 생각, 관념에서 비롯됐다고 봤어요. 반면에 마르크스는 아니, 물질이 먼저다 라고 했죠. 우리가 발 딛고 사는 이 현실, 이 물질적인 조건이 모든 걸 결정한다는 거예요. 자, 관념론과 유물론, 이 두 시선이 신을 어떻게 다르게 설명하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라운드, 헤겔의 세계로 들어가 보죠. 헤겔이 말하는 신은요, 우리가 보통 상상하는 것처럼 저 하늘 위에서 우리를 내려다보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훨씬 더 거대하고 우리 자신과 아주 깊숙이 얽혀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헤겔은 신을 절대 정신이라고 불렀는데요. 이 개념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절대 정신은 세상 밖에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요. 바로 이 세계와 역사 전체를 흐르면서 나는 누구인가를 스스로 알아가는 거대한 우주적인 이성 그 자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역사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깨달아가는 그 과정이 바로 우리가 사는 이 세계라는 거죠.
헤겔에 따르면요, 이 절대 정신은 여러 단계를 거치면서 자기를 드러내요. 처음에는 그냥 무의식적인 자연으로 존재하다가 그 다음엔 인간의 역사를 통해서, 그리고 마침내는 예술, 종교, 철학 같은 인간의 가장 높은 정신 활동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뭔지 완벽하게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즉, 인류 역사의 발전 과정이 곧 신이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여정인 셈이죠.
이걸 좀 더 쉽게 비유해 볼까요? 우리의 이성, 특히 철학적인 사유는 절대정신이 스스로를 들여다보는 창문 같은 거예요. 우리가 세계의 본질에 대해 아하 하고 깨닫는 바로 그 순간이 사실은 신이 그 창문을 통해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와, 정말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자, 이제 헤겔의 생각에 정면으로 아닌데? 하고 도전장을 내민 마르크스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마르크스는요, 헤겔의 이 관념론을 그냥 통째로 뒤집어 버립니다. 그에게 신이란 완전히, 아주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이 문장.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마르크스의 가장 유명한 말이죠. 근데 이게 단순히 종교를 나쁜 것이라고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이 문장 안에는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마르크스가 본 아편의 역할은 두 가지예요. 한편으로는 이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위로를 주는 탄식이자 심장의 역할을 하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 고통의 진짜 원인이 뭔지, 그러니까 불평등한 사회 구조를 보지 못하게 만드는 환상이자 현실 변화를 막는 이데올로기로 작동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르크스에게 신은 우리가 이 고통스러운 현실을 견디려고 스스로 만들어낸 일종의 강력한 진통제인 셈입니다. 당장의 아픔은 잊게 해주지만 병의 근본 원인인 불평등한 사회 자체를 치료해주지는 못하는 거죠. 오히려 그 병을 그냥 방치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이제 두 사상가를 나란히 세워놓고 핵심적인 차이점들을 명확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생각이 먼저냐, 물질이 먼저냐. 이들의 세계관은 모든 지점에서 충돌합니다.
이 표를 보면 한눈에 들어오죠. 세상의 진짜 실체가 뭐냐는 질문에 헤겔은 정신이라고 외치고 마르크스는 아니, 먹고 사는 문제라고 답하는 겁니다. 신과 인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헤겔에게 인간은 신이 자기를 깨닫는 무대였다면 마르크스에게 신은 인간이 너무 힘들어서 만들어낸 환상일 뿐이죠. 그러니 당연히 해방으로 가는 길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헤겔은 깨달음을 통해서, 마르크스는 실천적인 행동을 통해서만 해방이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두 철학자를 가르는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헤겔에게 철학의 최종 목표는 이 세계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었다면 마르크스는 달랐어요. 그의 유명한 말처럼 철학자들이 지금까지 세상을 해석하기만 했는데 진짜 중요한 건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라고 했죠. 즉, 해방은 머릿속이 아니라 우리의 손과 발로 구체적인 실천으로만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근데 이게 다 19세기에 살았던 철학자들의 낡은 논쟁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이들의 질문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아주 강력하게 유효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사회가 겪는 불평등, 갈등, 소외 같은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사람들 각자의 생각을 바꾸고 의식을 개선하는 게 먼저일까요? 아니면 법이나 제도 같은 사회 시스템을 뜯어고치는 게 먼저일까요? 이 질문이야말로 오늘날까지 계속되는 헤겔과 마르크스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지금 여러분이 옳다고 믿는 생각, 여러분의 가치관과 신념은 대체 어디에서 온 걸까요? 그게 순수하게 여러분의 정신과 신념에서 나온 걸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지금 딛고 서 있는 이 현실, 사회적인 조건이 만들어낸 결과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헤겔과 마르크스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두 번째 프레젠테이션도 잘 들어봤네요. 플라톤의 신화적인 그런 철학을 극복해서 이성적인 그런 철학을 완성했다고 생각한 헤겔. 하지만 헤겔의 철학을 그 역시 신화적인 그런 세계관에 불과하고 진정한 실제 본질을 제대로 깨달은 이성적인 그런 철학은 아니다라고 생각했던 마르크스. 헤겔과 마르크스의 가장 근원적인 존재, 가장 깊은 근원적인 원리에 대해서 보통 이제 사람들이 신적 개념으로 생각하는 그 원리에 대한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죠. 당연하게 이제 헤겔은 정신이 가장 근원적인 것이다. 마르크스는 물질이 가장 근원적인 것이다. 어떻게 보면 초등학생들 사이에서도 논쟁이 되는 가장 기본적인 사람들의 의문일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신들이 완벽한 답을 했다. 내가 100% 확실하게 안다라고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헤겔은 정신이 가장 근원적인 거고 물질은 그 정신이 자기를 표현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것이다. 재밌죠? 저로서는 이런 생각들을 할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이게 이성적인 판단이다 라고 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찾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실제적으로 역사 속에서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 이런 판단을 해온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판단이 굉장히 이성적이고 논리적이다라고 했던 그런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요. 마르크스 역시 마찬가지죠. 마르크스는 그런 것들이야말로 신화적인 생각에 불과하고 존재하는 것은 물질이 전부다. 정신은 그 물질의 부산물이다. 물질의 상황, 구조, 이런 것들이 만들어낸 부산물에 불과하다. 글쎄요, 이 부분 역시 이 물질이 어떻게 자기를 의식할 수 있는 정신 또는 정의, 사랑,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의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건지, 뭐 저로서는 도저히 이런 생각을 하고 만족스러워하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laughs> 신기하게도 또 많은 철학자나 사람들이 이런 말을 만족스럽게 받아들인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좀 신기한 면이 있고요. 어쨌든 정신이 가장 근원적인 원리이고 요소이냐, 존재이냐, 아니면 물질이 그런 것이냐. 이것이 뭐 근원적인 의견의 차이인 거죠. 물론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정신이 왜 가장 근원적이고 정신 그 자체가 절대적인 그런 신적인 요소인지 절대 정신인지 그걸 설명하는 과정들은 뭐 듣다 보면 이제 빨려 들어가기도 하고 그럴듯하게 느껴지기도 하는 그런 면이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마르크스 역시 물질이 존재하는 것의 전부이고 어떻게 그것이 의식이라는 것, 인간의 정신이라는 것은 그것의 부산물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그리고 그게 왜 중요하냐. 철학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세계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시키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이 옳다. 뭐 이런 말들이 그럴듯하게 느껴지는 그런 수는 있겠지만 하나하나 깊이 따져서 생각해 볼 때 제가 보기엔 별로 둘 다 이성적이거나 논리적이다라고 하지 못할 부분, 그렇지 못한 부분도 굉장히 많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 어쨌든 이 두 아주 유명한 근대의 철학자 헤겔과 마르크스의 신적인 요소에 대한 관점 한번 비교를 해봤네요.